와, 근데 진짜 아직까지 이런 업체가 있다는 게 대단하네요. 음, 못 해준다고 하면 진짜 법정 소송까지 가야 되는 건데, 이래서 좀 이 업계가 좀 안 좋은 소리가 많지 않나. 안녕하세요, 용테리어입니다.
대표님, 최근에 저희한테 이런 메일이 왔는데 채널 구독자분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컨텐츠로 제작해서 같이 의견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네네.
약간 한문철 티비처럼 용문철 티비 어떠세요?
음. 좋죠. 용문철 좋네. 궁금하네, 무슨 내용인지.
구독자분이 저희한테 보내주신 메일 같이 보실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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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진이랑 보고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하라는 얘기죠.
네, 그거에 대해서 첫 번째 사연인데 화면에 사진 보이시죠?
한문철 티비처럼. 음, 음. 어, 와, 이거 뭐야? 아직까지 저런 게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에 의견을 구할 데가 없어서 용기를 무릅쓰고 용테리어님께 메일 보내봅니다. 제가 작년에 이 집에 전세로 들어오게 됐는데 어딘지 모르는 곳에서 계속 쿰쿰하고 썩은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 향도 피워보고 디퓨저도 해보고 별의별 짓 다 했는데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집주인께 말씀을 드려봤어요. 근데 자기도 모르겠다고 해서 원상복구할 각오로 사비를 들여 냄새 탐지 업체도 불러보고 그 위치를 찾고 벽을 부셔보니 이렇게 쓰레기가 한 바가지였네요. 예전 인테리어 했던 곳에서 이러고 가버린 것 같은데 이게 현 주인이 인테리어 한 게 아니라 그 이전 주인이 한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누구에게 청구하면 좋을까요? 정말 요즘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입니다.
어떠세요?
어, 와, 근데 진짜 아직까지 이런 업체가 있다는 게 대단하네요. 음, 이게 지금 보면 저 벽 뒤에 보면 다 곰팡이로 쓸어 있는데 이게 단열을 해야 되는 벽이죠. 근데 이제 단열재 대신 쓰레기 단열재를 놨는데 저기 보면 밑에 스티로폼 쪼가리는 이제 단열을 하려고 <laughs> 했던 건지 원래 돼 있는 건지는 모르겠고, 이거 뭐 쓰레기 값 해도 십만 원도 안 나올 텐데 어, 하여튼 이거는 좀 문제가 있고, 일단 이거의 해결 방법은 저 벽을 다 뜯고 쓰레기 하고 다 소독한 다음에 단열재 넣고 그 다음 벽을 다시 쳐야 되는 건데, 그거는 이제 하면 언제든지 하죠. 근데 문제는 이걸 누구 책임이냐가 문제겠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현 주인이 책임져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현 주인이 과연 책임을 질까라는 게 좀 어렵겠죠. 못 해준다고 하면 진짜 법정 소송까지 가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제가 시공비로만 봤을 때 한 백은 넘을 것 같아요. 백에서 이백 사이일 것 같은데 그거를 집주인이 부담을 해주겠냐 라는 거죠. 하지만 이걸 퍼센테이지로 따지자면 솔직히 집주인이 백, 네, 세입자가 영이다. 근데 이거를 처리받기 위해서라면 좀 많이 힘들 거다. 웬만하면 안 해주려고 할 거고, 음, 이거는 진짜 소송까지 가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크게 많지 않다. 집주인을 잘 설득해야 된다 라는 거.
야, 이거 첫 번째 사연부터 이거 좀 불안불안한데 다음 것도 있죠? 음, 음, 음.
네, 다음 것도 있는데 두 번째 사연은 뭔가 벽 안에 뭔가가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아.
한번 사연 읽어주시겠어요?
네. 음. 용테리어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애청자 중 한 명인 구독자입니다. 제가 인테리어 공사 진행 중인데 공사 중에 추가 견적이 나왔어요. 추가 견적. 이 공간은 안방 수납 공간인데 거실 쪽도 철거를 해보니 이렇게 샤시가 묻혀 있었어요. 업체 측에서는 샤시를 전체 철거 후 벽을 세워야 된다고 추가금을 요구하는데 실측을 잘못한 업체 책임인지 제가 부담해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가 부담하게 된다면 대략 얼마 정도 들까요? 라고 보냈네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이 아파트를 만약에 처음 공사를 하는 업자라고 하면 이 부분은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창문 앞쪽에도 벽이 쳐져 있고 창문 뒤쪽에도 벽이 쳐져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몰라요. 그 원래 벽이라고 생각하지 뭐 모든 도면에 그렇게 나와 있진 않으니까.
음,
그래서 업자 입장에서는 사실 모를 수밖에 없고, 근데 뜯어봤는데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여기를 어떤 공간으로 사용할지 모르겠지만 벽을 다시 칠 것이다 하면 샤시를 다 없애고 그 다음에 뭐 단열재를 넣던 차음재를 넣던 해서 벽을 새로 쳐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의 책임 소재가 분명해야 되는 게 업자도 몰랐고 당연히 주인도 몰랐죠. 좀 제대로 된 업자면 이거를 절대 그렇게 샤시 있는 대로 그대로 하겠다고 하진 않을 거예요. 저는 진짜 추가요금 아시죠? 추가요금 너무 싫어하는 거.
네.
그래도 추가금이 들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 업자랑 조금 좀 상의를 해서 뭐 반반 정도 부담을 하던지, 아니면 뭐 인건비가 좀 남거나 품이 좀 남고 뭐 자재가 좀 남는다 그러면 거기에서 조금만 추가해서 좀 금액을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금액은 제가 봤을 때 목공비는 한 품이면 충분할 것 같고, 자재비 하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맥시멈 백이라고 치고, 가장 좋은 거는 오십 대 오십 부담해서, 보니까 공사도 내용이 큰 것 같은데 삼, 사십 정도 부담을 하면 좀 가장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돼요. 근데 이것도 말 그대로 전 인테리어 한 사람이 잘못한 건데, 근데 그거를 뭐 찾을 수 없죠. 뭐 이런 업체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잘 되고 있는 거긴 하지만, 하여튼 결론은 오십 대 오십으로 그냥 상의를 하고 협의를 하자. 굳이 서로 싸울 필요도 없이 그게 가장 베스트가 아닌가.
첫 번째랑 두 번째 사연도 전 인테리어 업체 때문에 피해가 간 사연이었네요.
음. 음. 그쵸. 이래서 좀 이 업계가 좀 안 좋은 소리가 많지 않나, 그걸 좀 많이 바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도 되고, 그러니까 제발 할 때 잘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사실 뜯는 거 사실 저거 뜯어봤자 뭐 삼십 분도 안 걸려요. 근데 그거 아끼려고 하는 거는 좀, 음, 안 좋네.
그리고
음.
세 번째 사연도 있거든요.
음, 세 번째. 네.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한번 사연 읽어주시겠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용테리어님. 제가 이번 연도 유월에 집 근처에 있는 인테리어 회사와 공사를 진행하게 했습니다. 공사는 한 달 반 정도가 소요됐고 처음에는 잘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마감날 현장에 가보니 몰딩이 이런 식으로 선이 그어져 있는 것처럼 마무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 대표님께 여쭤보니 몰딩 원래 마감은 이런 거다 라는 말에 답변밖에 오질 않네요. 혹시 이게 몰딩 최선의 마감인가요? 라고 하셨네. 음, 이거는 좀 얘기할 게 많아요. 일단 우리가 몰딩을 기성 제품을 하면 이천사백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 점 사 미터가 한 개예요. 그거를 이어서 이제 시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저 흰색 필름이 돼 있는데 옆면은 안 돼 있어요. 옆면이 안 돼 있는 거를 딱 거기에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붙였을 때 당연히 분절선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 옆에 보면 쏙쏙쏙 파인 그 무슨 점 같은 거 있죠. 그건 이제 천장을 타카로 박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자국은 안 날 수가 없어요. 뭐 문틀도 기성 제품을 쓰거나 뭐 이런 거를 쓰면 안 날 수가 없는데, 어, 이게 정말 보기 싫다 라면 사실 몰딩을 그냥 목공으로 해놓고 그 다음 필름을 다 시공을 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어, 몰딩을 시공하면 뭐 삼십 평 기준으로 한 뭐 한 백만 원 이하 이 정도로 시공이 되는데, 그게 다 기성 제품 기준이죠. 근데 기성 제품에 저런 게 싫다 라고 하면 목공 플러스 필름 비용까지 다 해서 뭐 이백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견적서를 이런 건 한번 봐야 되는데, 필름에 몰딩을, 어, 다시 시공하기로 했냐 하면 잘못된 거고, 근데 그런 얘기 없이 기성 제품을 시공하기로 했냐 라고 하면 사실 큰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좀 아쉬운 게 저런 자국들을 이제 수성 실리콘이나 페인트 같은 걸로 조금 마감을 해주면 가장 좋죠. 여기 진짜 조그만한 부분인데도 저 타카 자국이랑 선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모든 거를 다 하기엔 사실 좀, 어, 인테리어 업체 입장에서도 힘들긴 할 거예요. 이런 거를 좀 많이 해주면 좋겠지만, 그리고 이제 잘 자르면 좋겠지만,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 정도는 조금 책임 소재를 인테리어 업체에게 가기는 애매하다라는 거고, 뭐 정 요청을 하고 싶으면 그러면 그나마 좀 덜 보이게 뭐 수성 실리콘이나 그런 걸로 좀 메꿔달라 라고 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인테리어 업체의 잘못이라고 보기는 결론은 어렵다. 인테리어 책임은 거의 영에 가깝다. 근데, 어, 추가적으로 더 해달라고 요청은 하고 그거를 업체가 좀 해주면 가장 좋다, 뭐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저희도 이 정도로 시공이 될 거예요. 이렇게 확대해서 시켜보면. 근데 이제 전체에서 봤을 때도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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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데 한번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은 계속 거슬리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딱 이거 한 군데 보이면 다른 연결부 다 보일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 두 개의 사진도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그렇고 걸레받이도 똑같아요. 어, 걸레받이도 똑같아서 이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하고 진짜 이게 싫다 라고 하면 처음에 할 때부터 이런 건 난 싫으니 금액이 더 들더라도 이제 목공을 한 다음에 필름을 싹 다시 해달라 라고 하면은 깔끔하게 나오겠죠. 근데 이건 견적서를 봐야 돼.
음,
기성 제품이면 사실 인테리어 업자 입장에서는 신경을 조금 덜 쓴 것 뿐이지 잘못은 없다.
음.
뭐 알잖아요. 우리 맨날 마감할 때 뭐 현장 직원뿐만 아니라 자기도 오고 우리 디자이너도 오고 해서 다 저런 거 메꾸려고 하고 막 이런 게 조금이라도 좀 마감이 좀 더 이쁘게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맨날 사무실에 있다가 운동할 겸 맨날 어, 매직 넣고 막 이러잖아 <laughs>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잘못은 아니다. 그 다음 있나?
아니요, 이제 세 가지가 끝인데요.
음, 음, 끝났네. 음, 음.
그 세 가지 사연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이게 두 개는 이제 인테리어 측에서 잘못한 거고, 중간 인테리어 업자가 잘못한 것도 있고, 참 자성이 필요하다. 자정작용이 필요하고, 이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뭐 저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저런 건 당연한 거였고, 지금 많이 바뀌고 있고, 언젠가는 또 더 다시 더 발전돼서 좀 저런 일이 최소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돼요.
네.
그래서 점점 우리가 노력을 해야지. 음, 음.
앞으로 이런 거 자주 하면은 구독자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은데 사연 추가적으로 더 받아서 도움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요?
오, 재밌어요, 재밌어. 음. 그쵸. 재밌, 재밌어요, 일단. 엄청 많이 와서 정말 재밌는 거 많이 있으면 다들 도움도 되고 뭐 재미도 있고 뭐 그러지 않을까.
네. 네. 네.
자, 지금 우리가 말한 것처럼 위에 있는 메일 주소로 사진, 영상, 그리고 내용, 그리고 견적서까지 있으면 좋아요. 견적서까지 보내주시면 그거 종합해서 이제 한번 또 이런 시간을 계속 가질 수 있게 한번 마련을 해볼 거고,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게 아시다시피 법적인 효과는 없습니다. 아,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이런 사연이 많이 오면 더 많은 그런 영상들, 네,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다.